SK가스가 울산시와 2조 2천억 원 규모의 신규 사업에 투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전 세계 최초로 LNG와 LPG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1,000메가와트의 가스복합 발전소와 ESS 설비를 2024년까지 준공합니다.
폴리프로필렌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울산 지역 석유화학산업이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도약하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남구 용현동 항만 배후단지에는 연간 40만 톤 규모의 폴리프로필렌 생산 공장을 짓습니다. SK가스의 이번 신규 투자로 건설 기간 동안 4,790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는 에너지 신산업 분야의 진출에 의미를 두고 적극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대한민국 제조업의 심장인 울산 지역경제가 다시 힘차게 좀 박동을 하고 또 역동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규제 혁신 같은 거에 집중을 해서.
울산으로서는 S-오일의 5조 원과 동서발전의 8조 원 투자에 이은 단비 같은 소식입니다. 지난 2015년 시작된 S-오일의 공장 증설 공사로 울산에서만 전체의 절반 수준인 6,548명, 이 가운데 조선업 퇴직 근로자 687명이 일자리를 얻었습니다. 당장 단기 일자리는 늘어 숨통이 트이겠지만 관건은 직접 고용입니다. S-오일과 SK가스의 예상 직접 고용 인원은 720명에 불과하고 동서발전의 10,000개 일자리 가운데 직접 고용은 몇 명이 될지 의문입니다. 때문에 기업의 대규모 투자가 양질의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기 위한 지역 차원의 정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서하경입니다.